예, 안녕하십니까. 1년 번호 049 팔일편 제9장입니다. 자왈, 하례는 오능 언지나 기부족징해라. 은예도 오능 언지나 송부족징해라. 문헌 부족고야라. 족, 즉 오능 징지의라.
子曰：“夏礼无能言之，杞不足征也；殷礼无能言之，宋不足征也。文献不足故也。足，则无能征之矣。”
자, 일반적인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자가 말하였습니다. 하나라의 예는 내 능히 말로써 설명할 수 있으나 기나라의 것은 족히 증거를 댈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은나라의 예는 내 능히 말로써 설명할 수 있으나 송나라는 족히 증명해 볼 수가 없다. 이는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족하기만 하다면 내 능히 증명해 낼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무왕이 천하를 통일한 다음에요. 자, 옛날 이러면 이해되실 겁니다. 뭐 요임금은 까만 옛날이니까 이제 요는 당요죠, 그죠? 도당시. 이거는 이제 너무 너무 까마니까 그만두고, 순임금의 후손을 세워준 나라가 진나라입니다. 누가? 무왕이 천하를 은나라를 이긴 다음에 순임금의 후손이 누구냐 찾아봐라 찾아서 진나라를 세워줬어요. 그 다음에 운임금의 후손이 누구냐 찾아가지고 기나라를 세워줬어요. 그 다음에 당이 세운 게 은나라죠, 은. 이건 순은 이제 나라, 우순씨고, 그 다음에 우는 하나를 세웠었죠, 그죠? 그 다음 당은 은나라를 세웠었잖아요. 이 사람들 이 후손들 각각 세운 게 진기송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들은 이제 진나라하고 기나라를 묶어서 진기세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나라를 알려면, 예를 들면 은나라를 알려면은 송나라가 이어받았으니까 송나라를 통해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라를 알려면 하나라는 기나라를 통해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순임금 시대의 그 예를 알려면 그 후손이 진나라, 그러니까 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가지고 얘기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라의 예는, 그럼 하나라는 어느 나라예요? 우임금이 세웠던 나라죠. 그 나라의 예는 내 능히 설명할 수가 있어. 아, 하나라는 이랬도다 이랬도다 했어. 근데 하나라를 이어받은 기나라 있습니다. 기나라. 기나라는 부족중이야. 이 뭘 증거가 없어 별로. 어떻게 하나라 후손인데도. 또 은나라의 예는 내가 설명할 수 있어요. 근데 은나라를 이은 송나라는 또 증거를 대기가 부족해. 이게 뭐 어떻게 된 나라인지, 어떻게 지금 그 예를 지켜가고 있는지. 왜 그런가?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들은 문헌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 않다. 그래서 내가 이 나라의 진나라, 기나라나 송나라의 그 예를 제대로 내가 설명해낼 수가 없다. 족하다면, 풍족하다면 뭐가? 문헌이 풍족하다면, 즉 오능징저이라. 내 능히 그것을 증거를 댈 수가 있다. 증험할 수가 있다. 증은 증여라. 증거를 댄다 이 말입니다. 그죠? 증은 증여라. 보세요. 이것도 그렇잖아요. 제가 자꾸 <laughs> 너무 강조해서 미안합니다만 지읒 지읒 아닙니까? 그죠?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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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 지읒 지읒이죠. 이렇게 서로 호훈을 한다. 이걸 뭐랍니까? 성훈론이랍니다. 성훈. 음을 같이 하는데 성이 같거나 운이 같은 것을 들어서 그 설명해 주는 것을 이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선생님, 근데요.
예.
저게 주희가 줄을 달아놨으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 주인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 한나라 때부터 백호통이라든지 뭡니까? 성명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계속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아마 내가 생각하기엔 당연히 맞는 걸 하지만 어렴풋이 이왕 저걸 될 바에야 의미가 성이 같거나 운이 같은 글자를 갖다가 설명을 해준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누군가 최초로 저렇게 주석을 달아놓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최초로 수석을 닫는다는 게 한나라 때 일반적으로 그냥 달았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다.
그럼 그런 어떤 약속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해석하는 방법이 굳어진 거예요.
그죠? 자기들이 언어니까. 자기들 언어예요. 우리 언어의 특징 있잖아요. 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저절로 뭐 몸조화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알롱달롱. 양모음은 양모음끼리, 음모음은 음모음끼리 서로 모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 겁니다. 이건 아주 일반적이에요. 그 누가 일부러 다음부터는 음 달 때 이렇게 달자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게 또 뜻을 나타내는 거니까.
당연히 뜻까지 함께 들어가야죠. 말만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견강부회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지난번처럼 나무 목 그럼 모야라. 나무는 그냥 지금 옮겨서 살고 싶은데 못 옮겨 살고 거기 그냥 뿌리 박힌 채로 거기 돌이 있건 뭐건 그냥 힘들게 억지로 살아간다. 그런 목은 모야라 그랬습니다. 목은 무릎 쓰고 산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견강부회죠. 목은 모야라. 음은 되죠. 음. 왜? 미음, 미음. 그죠?
그럼 뜻도 그렇게 해석하라는 뜻.
계속 가는 거죠. 나무는 동물처럼 좋은 자리에 가서 옮겨 살고 싶은데 못 옮겨 살아요. 그냥 무릎 쓰고 살았어요. 무릎 쓰고. 이거 무릎 쓴다는 말이거든. 억지로. 참 이게 중국어의 특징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하나라의 예는, 그 예라는 건 뭐 공공질서나 그 가장 주체로 가지고 모토로 내세웠던 어떤 사상이나 이념이나 무슨 국시나 이런 것들이죠. 그 예는 오능언자, 내 말을 해줄 수 있어. 하나라는 이런 나라였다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근데 기나라는 부족 중이다. 그 하나를 이은 기나라는 부족 중이다. 기는 우나라의 후손인 동루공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무왕이 찾아가지고 너희 그 선대 조상의 제사를 지내거라 하고 기 땅에다 봉해줬어요. 그래서 이 기나라는 기우라는 고사를 남긴 나라 알죠? 기우. 봉해줬어요. 그럼 그 나라가 옛날 하나라 자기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어떤 무슨 뭐, 풍속을 지킨다든지 뭐 예법을 지킨다든지 뭐 제사법을 지킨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아니면 거기서 내려오던 무슨 기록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대로 안 가지고 있대. 그래서 그걸 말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 나라들이 증거가 없기 때문이다 이거예요. 그 다음 은나라에는 내 말할 수 있어요. 은나라에는. 근데 송나라는 은나라를 이은 거라 그랬으니까 송나라는 무조건 나오면 이제 아, 이거 은나라의 후손이구나 이렇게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송나라는 지금 상구 지역에 미자계를 처음 봉해서 세웠던 나라입니다. 송나라 또 이게 부족해요. 송나라는 바로 공자의 선대의 고향이기도 하고, 공자는 이 송나라 후손입니다. 문헌 부족. 이유는 뭐냐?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근데 문헌은 지금 우리도 써요. 그죠? 문헌이란 말 많이 씁니다. 근데 문헌이 뭐냐? 문은 문자로 기록된 것들, 죽간이라든지 무슨 문서라든지 뭐 이 문입니다. 허는 뭔가 하면, 허는 여기 보면 허는 현야라 그랬어요. 이것도 보세요. 참나 이 중국 사람 참 희한하죠. 허는 히읗, 히읗. 그렇잖아요. 이게 참 신기하죠. 왜 이럴까? 그러면 헌이 어떻게 현이냐 이거야. 이건 문헌이라는 뜻인데 이 글자의 원뜻은 여러분들 이거 뭐죠? 부수에도 나오죠. 이거 뭐죠? 호랑이 호자죠. 그죠? 호랑이. 이거만 붙이면 호랑이 호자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걸 안 붙여도 이게 호랑이 변입니다. 호. 그 다음에 이건 뭔가 보세요. 력, 솥, 력자, 솥, 솥. 그러면 옛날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큰 솥을 거기에 쓰는 솥, 정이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정, 정종. 이게 큰 이런 솥입니다. 큰 솥, 뚜껑 있는 솥이 이런. 큰 솥이 이런. 근데 이 솥 옆에다가 뭘 그려놨어요? 호랑이 무늬를 갖다 여기다 붙여놓은 겁니다. 호랑이 무늬를. 호랑이 문양, 사자 문양, 도철 문양, 무슨 뱀 문양 이런 걸 붙여놨어요. 호랑이 모습을 옆에다 붙여서 조각한 장식을 한 그런 솥입니다. 뭐 하는 데 쓰는 거죠? 제사 지내는 데 쓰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뭘 담아, 그 제사를 지내려면 저거 해야 되잖아요. 뭘, 음식을 올려야 돼. 무슨 음식? 뭘 올렸어요? 개고기. 은나라 때는 개고기를, 개를 희생으로 썼습니다. 개를 희생으로 썼어요. 개를 희생으로 썼는데 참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이거는 뭐 지금 요새 특히 그 반려동물에서 강아지, 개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참 좋은 현상입니다. 근데 옛날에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개를 상당히 좀 뭐랄까요, 식용으로 뭐 당연한 듯이 그렇게 여겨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근데 은나라 때 나온 것도 보세요. 이게 고기 육자입니다. 육달로 아닙니까? 육달월. 이걸 줄여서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이게 달월자가 아니죠. 고기란 뜻이죠. 그죠? 이거만 들어가면. 예. 자, 보세요. 뭘 가지고 있어요? 이건 손입니다. 손 숫자예요. 손. 그래서 U자를 쓸 때는 이걸 먼저 써야 돼. 이거를 먼저, 이쪽을. 이걸 먼저 쓰면 안 되고, 손 숫자예요. 왜? 손 숫자 오른손 이렇게 생겼잖아요. 손에 뭘 쥐고 있어요? 고기를 쥐고 있는 거예요. 고기, 먹을 고기를. 그래서 내가 가졌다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럼 다시 나가서 이게 고기죠. 고기입니다. 고기인데 보세요. 무슨 고기?
개고기입니다. 그죠? 개고기죠. 고기. 개고기입니다. 이 개고기를 어떻게 먹었다? 그슬려서 먹었다. 아, 이게 우리나라 옛날 지금은 뭐 그런 풍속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뭐 전혀 여러분들 관심 안 둬도 되는데, 저처럼 나이 많은 사람들은 직접 보기도 했고, 또 그게 일반 현상이었습니다. 개는 그슬렀지요. 누구 때부터? 옛날 은나라 때. 그 은나라 때는, 이게 은나라 때 나온 글자니까. 그래서 이걸 그슬른다, 태운다 그런데 연 한 것을, 연 그런 걸 태운다, 그슬른다는 말이 있어요. 이런데 그 글자가 없어요. 그 이 글자를 갖다 쓴 거죠. 그럼 이게, 그러면서 저절로 그렇다라는 쪽에도 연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 빌려줬어요. 모든 중국 문자는 빌려주면 못 찾습니다. 여러분들 남에게 뭐 빌려주지 마세요. 빌려주면 아주 찾기 어려워요. 서서 멋진 자세로 딱 빌려줬다 받을 때는 꿀안에서 설설 빌려도 못 받는 게 이게 사람 빌려주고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그렇다. 그래서 자연으로 갔죠. 빼앗겼어요. 빼앗기고 나니까 탄다는 말이 없어졌잖아요. 빌려준 건 못 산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탄다 그러는 건 어떻게 했어요? 타는 건 불로 태우죠. 원래 이게 불화자입니다. 이게 불화자예요. 근데 불화자를 다시 옆에다가 또 붙였죠. 뭐예요? 탈연, 내연기관, 무엇 무엇을 연소시키다. 탈연. 원래는 개고기를, 개를 그슬려서 어떻게 해요? 희생으로 제사 지낼 때 썼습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고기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손이라고 했으니까 저 하늘에 보이진 않지만 어딘가 있을 것 같은, 이거 들어가면 다 저겁니다. 추상적인 어떤 귀신이나 뭐 이런 이것만 딱 들어가면 전부 형이상학적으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작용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글자에 전부 들어가요. 전부 귀신이에요. 이러면 귀신이죠. 뭐. 그죠? 그죠? 이거 뭘 써보세요. 다 이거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럼 이건 뭐냐? 윗상자입니다. 윗상자. 저 높은 위에. 거기서 내려주는 무언가 있을 거야. 이 글자 생길 때 맨 처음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지금은 볼시자라고 그러는데 사실 볼시변이 아니고 본다는 뜻으로도 나중에 빌려줬잖아요. 빌려주니까 뭐 그 볼시자로 써요. 전시하다, 무슨 계시하다, 무슨 이런 볼시자 보여준다는 뜻으로 쓰죠. 근데 원래는 그게 아니고 저 하늘에서 보여주는 뭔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신비한 것. 그래서 이것만 들어가면 다 이겁니다. 자, 고기를 손에 쥐고 저 하늘에 있는 뭐에게, 누구에게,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힘 있는 자에게, 자, 이 우리 소원 좀 들어주십시오. 이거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이랬던 것이 제사 제자입니다. 자, 그 제사 지낼 때 뭘 올렸다? 큰 솥대 호랑이 형상의 조각을 한, 조각을 했다 그러면 뭐 장식을 했겠죠. 장식을 한 그런 큰 솥에다가 개고기를 올려서 바치는 것이 이게 헌자입니다. 헌. 그래서 바칠 헌 이렇게 됐죠. 바친다는 뜻으로 헌자가 됐어요. 근데 여기서 문헌 할 때는 지금 문헌이 논어에서 이렇게 굳어져서 지금도 문헌이란 말 쓰잖아요. 그런데 원래 이 헌자는 현야라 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말이에요. 아까 얘기대로 소리를 연관을 시키거나 소리를 연관시키는데 성을 연관시키거나 운을 연관을 시키는데 좀 견강부회한 면이 없지 않다 이런 얘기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헌을 현이라고 그랬다. 현은 무슨 뜻이냐? 자, 옛날에는 기록이 그렇게 지금처럼 활발했을까요? 활발하지 않으니까 대개 그 나라 역사나 모든 것이 뭘로 알리죠? 입에서 입으로 전하죠. 우리 옛날에 말이야, 어떤 우리 시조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가 뭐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사람을 구제하고 우리 백성들을 모아서 함께 살도록 이렇게 해서 훌륭한 분이시란다 그러죠. 그런 현한 일. 현은 늘 얘기하지만 어질다는 뜻에는 안 가까워요. 똑똑하다, 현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똑똑하고 현명해야 훌륭한 일을 하죠. 어진 사람은 남을 덕을 베푸는 심리적인, 심상적인 문제지만 현이라고 하면 실제로 구체적인 공적이나 업적을 내는 사람을 얘기하거든요. 그럼 헌은 현야라 그랬으면 바로 그렇게 입에 오르내릴 정도의 많은 스토리텔링을 가지고 있는 현인 이런 뜻이죠. 그런 사람이 있어야 그 민족이나 그 집단이 뭐예요? 쭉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겠죠. 그럼 글로 쓴 문과 그다음 그런 이야기 스토리텔링의 역사적인 흐름들, 이야기들, 이걸 묶어서 문헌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지금 문헌하면 뭐 글쎄 헌자가 왜 저는 헌자 썼을까 그런데 논어에 처음으로 이렇게 썼는데 그 헌자가 바로 현이다. 현은 똑똑한 사람이다. 똑똑한 사람 이야기는 대대로 그 민족이나 그 집단에 이어내려오기 때문에 기록 못지않게 하나의 뭐예요? 증거가 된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그렇다면 문헌 부족이라. 그럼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어느 나라가? 기나라와 송나라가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충분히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다. 만약 그것이 족하다면, 그 문헌이 족하다면 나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 기나라는 이렇게 예를 지켜온 나라고 송나라는 이렇게 예를 지켜온 나라고 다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원래는 원래 자기 그 본 민족이 없어지고 본 나라가 없어지고 그 나라의 증거나 뭘 찾을 때 오히려 그 나라의 후손이나 이미 까마득히 멀어진 곳에서 되게 구하죠. 그래서 한서 예문제 예실이 구저야라는 말을 썼습니다. 예실이 구저. 이 말 참 좋은 말입니다. 이어집니다. 예실이 구저야. 한서 예문제에 나오는 말입니다. 예를 잃어버렸어요. 없어졌어요. 그런 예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없어지면은 구 찾아낸다. 어디서? 지. 이건 저지요. 저. 아시죠? 얘가 잃어버렸으면, 얘가 사라졌으면은 그것을 어디 어디에서, 들에서, 저 왕이 하는 민가에서, 들에서 그거를 찾아본다. 쉽게 말하면 서울에서 없어진 조선 중기의 풍속이 경상도에 남아있잖아요. 그런 경우 있죠. 그죠? 또 무슨 고려시대에 있던 무슨 풍속이 전혀 엉뚱한 먼 저기 개성지방이나 어디에 남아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예실이 구절에 한서 예문제에 나옵니다. 이럴 때 저는 제라고 안 읽고 저라고 읽는다. 그거 하나 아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공자도 마찬가지로 이 하나라를 이은 기나라나 은나라를 이은 송나라에서 그런 예를 좀 찾아볼까 했는데 이들은 전혀 뭐 없다. 뭐가 문헌이 없다. 근데 문헌은 기록의 개념이고 헌은 주인공들, 역사를 이끌어 나간 주인공들이나 이야기거리가 되는 유명한 사람들, 유명한 똑똑한 인물들, 이런 인물들 자체가 증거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도 단군에 대한 기록이 뭐 삼국유사에 나오지만 만약 삼국유사에 안 실었다면 그거 어떡하겠어요. 근데 입으로는 계속 전다. 우리의 조상은 단군이었어, 단군이었어, 이렇게 쭉 내려왔다. 그럼 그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증거는. 그래서 구비라는 말 자체도 증거가 되잖아요. 구비. 구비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꼭 돌에다 새길 수, 자기의 업적을 꼭 돌에다 새겨야 하랴. 길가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그 사람들의 입이 비석인데, 입이 비석인데. 무슨 뜻이에요?
나의 훌륭한 일을 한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 해가지고 입으로 입으로 지금은 비석에다 새겨놓은 것 못지않게 계속 이어지는데, 여기서 나온 것이 우리나라 구비 문학입니다. 그럼 구비라는 말이 뭐예요? 결국 입으로 전해지는 것도 증거가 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증자하고 헌자하고 그 다음에 기나라는 우임금의 그 후손들이 이은 거고, 송나라는 탕임금, 은나라의 후손들이 이은 거고, 여긴 나오지 않았지만 순임금의 후손들이 이은 것 진나라라는 것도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겁니다. 자, 더는 없죠?
그 제사의 계를 쓴 거는 문헌에 나와 있나요?
그러면 이런 문헌이 좋다.
그러면 양이나 염소 이런 걸 썼다는 얘기는 없나요?
양이나 염소는 당연히 썼죠. 그건 당연히 썼죠. 근데 양이나 염소는 그게 원래 은민족하고 주민족은 유목민족이 아니었거든요. 유목민족이 아니니까 양이나 이런 염소나 이런 걸 많이 기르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중국 북방적인 양을 많이 기르지만 중국 남방적인 양을 잘 안 기르잖아요. 그죠? 염소도 잘 안 기르고.
주로 농사를 져서 농경민족.
그렇죠. 농경민족에 가깝지. 은나라는 되게 농경민족에 가까워요. 그 문화나 이런 걸 보면. 그래서 개는 사실 좀 작고 양도 작고 쉽게 다룰 수도 있고, 소나 이런 걸 잡으면 엄청나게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처리하기도 곤란하죠. 그래서 개를 맨 처음에 썼다. 근데 그 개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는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개들은 다 뭐예요? 좀 애완용이나 반려용으로 많이 기르죠. 물론 애완용, 반려용 안 했더라도 뭐 개를 도살하거나 무슨 개를 식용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금 세계적으로 문제가 많고, 또 우리들도 지금 와서는 그걸 뭐 그렇게 문제를 삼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다루지 않지만, 상고 시대에는 문자를 통해서 보면 그 개를 제사용으로도 썼고 식용으로도 썼고, 특히 잡는 방법도 불에 그슬렀다, 그을러서 썼다라는 것이 문자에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문자에 나타나는 흔적으로 이제 개를 제사 지낼 때 썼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건 은나라 때 나온 한자들이니까. 예.